그 아무도 없는 바닷가에서 아침에 수영해보고 싶다고, 하도 여기 사람이 많으니까 모닝 수영을 해보고 싶다고 막 그랬었는데 그것 또한 또 소원을 풀었네요. 어디 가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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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쁘구만.
그러니까
우리 우리만 바빠. 여행 다니느라고 우리만 바쁘고 이 사람들은 엄청 여유로워 보여.
응.
아가들도 예쁘고. 우리도 또 돌아다녀봐야 저녁을 해결을 하지.
그러게.
<laughs> 의식주 해결이 너무 힘들다.
<laughs>
<laughs> 하루하루 너무 힘들다. 와. 아, 먹을 게 근데 똑같아가지고 진짜 고민이다. 뭐 막 먹고 싶은 게 없고 그냥 때우는 거?
응. 그 나도 그러긴 한데,
어, 뭘로 때울까 뭐 이 정도?
어, 나도 막 먹고 싶은 거는 없어, 지금.
어. 그 모닝 수영을 <laughs> 하려고 나왔는데 벌써 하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써는 사람들이.
그 수영 팬티 벗어 던지기로 했었는데 못 던질 것 같은데. <laughs> 여기는 옷 갈아입을 수 있는 곳도 있네. 그치?
아, 그러구나. 이거 옷 갈아입으면 이게.
저번에 저기 스플리트 갔을 때 봤잖아.
아.
어, 갈아입는 것도 있네요. 차가워?
어?
물 차가워?
좀 차.
그 아무도 없는 바닷가에서 아침에 수영해보고 싶다고, 하도 여기 사람이 많으니까 모닝 수영을 해보고 싶다고 막 그랬었는데 그것 또한 또 소원을 풀었네요.
떠내려가면 안 된다.
떠내려갈 것 같은데. 아, 미쳤다. 미쳤다. 아, 팬티 가지고 간다. 나. 표신아. 어, 아주 엉덩이가 뽀얘요. <laughs>
아, 시원해.
미치겠다. 물이 너무 맑아요.
에?
물이 너무 맑아요.
에, 너무 시원해.
아낌없이 다 주는 남. <laughs> 응? 물이 너무 맑다. 어. 이제 갈라고? 다 소원 풀었어?
아이, 좀 더 하고 싶은데 자꾸 사람들이 오냐.
어, 사람들이 이제 또 시간이 지나니까 자꾸 몰리네요. 가야 되겠네. 호텔에서 체크아웃을 하고 지금 나왔고요.
어,
<laughs> 결론은 오늘 리에카로 넘어가려고 했었는데 하루 더 있자고 해가지고 캠핑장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긴데
오파티야 캠핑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인가?
어디 내려가야 되나?
응, 내려가는 구멍 없어?
있어.
거기, 이, 저기상 여긴 것 같은데?
어, 여기가 긴데.
여긴 것 같아.
슈슈.
차를 잠깐 대고 물어봐야지. 자리가 있네요. 자리 있어요? 이러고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자리들이 많이 비어 있으니까 가서 보고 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루에 삼십칠 유로래요. 이쪽으로 오니까 저쪽 저번에 블레드나, 블레드가 제일 비쌌고 블레드나 로빈이나 이런 데는 좀 비싼데 이쪽 풀라나 이쪽 오타피아나 이렇게 오니까 오만 원대 이렇게 가격이 좀 이쪽으로 오니까 좀 저렴해진 것 같아요. 여기는 선불이네? 딴 때는 다 후불이었는데 오늘은 선불 카드를 벌, 벌써 미리 결제를 했어요.
음.
Finish.
삼십칠 유로.
Thank you.
Thank you.
Enjoy.
아,
네, 네, 네,
Enjoy. Bye bye.
바이.
감사합니다.
이전에다가 편편해서 아니면
어, 텐트 여기다 치면 어, 전기대고 그늘 잡고 하느라고 한참 걸렸어요. 딴 데 다 그늘이 없어.
워낙 뜨거우니까 여기다가 딱 쳐도 되겠는데 거기까지 갈 필요 없이
어, 어, 어. 그렇게 하고 이제 그 막 그 탄수화물이 이제 싫어. 그래서 텐트 얼른 쳐놓고 고기 사러 갈 겁니다. 고기 구워 먹으려고요. <laughs> 삼겹살 먹자.
여기다 딱 치면 되겠어.
응, 응, 응.
딱, 딱.
이 짝동네가 오래됐다고 하잖아.
어.
그래서 그런가 화장실이 뭔 줄 알아? 화장실 문이?
뭐야?
그 옛날 이렇게 잠그는 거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잠그는 거.
아, 응, 응, 응.
옛날 옛날 옛날에 있던 그렇게 잠그는 거다 화장실.
아니.
<laughs> 혼자 혼자 이거 찾아?
그러게.
혼자 잘 치나 안 치나 볼 거야. 아, 이 엠에스알은 진짜 옛날 스위스 때부터 이렇게 갖고 다니는 거 아니야? 그지?
애증이다, 애증.
예. 이게 지금 너무 오래돼가지고 위에 카바, 카바는 이번에 갈 때 버리고 갈 거예요.
버리? 응. 후라이.
<laughs> 후라이. 막 뭐가 이렇게 뭐가 뭐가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떨어져 가루가.
후라이.
그래서 그거는 이번에 버리고 갈 건데 이거는 이것까지 못 버리겠어. 너무 오래된 거고 아까워.
얘는
우리 우리한테 너무 그 추억이 있는 거라서.
얼음이 없네.
음.
아,
없어요.
이게 다 나갔다는 얘기야. 더워서.
그런가? 고추?
응. 고추가 없으니까 이게 매운 거 이지 않을까 싶어서. 그지?
뭐가 있어?
얘 저기 찌꺼기 아니야? 이거.
사보는 거지?
어, 깨끗하니까.
응, 고기만 먹기가 뭐하니까 뭔, 뭔지 모르지만 피클이겠지 뭐. 요거 고기 먹으면서 요거 하나 먹자.
음, 씻어야 되겠지, 얘도?
응. 샐러드. 응. 삼겹살로 먹을까?
그래, 그 뼈 있잖아. 그때 뼈가 있어.
뼈가 있어?
음. One, one kilogram, one kilogram.
뼈가, 아, 뼈가 있어.
뼈가 있어. 내 손에도 보니까 뼈가 있어.
와, 어. 일 킬로그램가 좀 넘네. 예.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예. 와. 와. 그리고 우리 일 킬로그램 너무 집에서 저렇게 많이 안 먹어봤는데 <laughs> 저거 어떡할, 어떡할, 못 먹지.
먹고 남기는 거 아니야? 카드.
Complete. This.
영 점 오 킬로그램 살 뻔했네.
아니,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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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로, 유로, 몇 유로인가 봐야지.
To snimate.
줘봐, 몇 킬로야? 어, 오 점 삼사.
오 점.
Thank you.
Thank you.
오 점 삼사. 만 원이 안 되는 거야.
음, 우리 와인은 못 먹겠네.
그치?
가지고 가야 되겠네.
어, 어.
Dobar dan.
음료수 사야지.
음, 너 사야지. 와, 어, 와인은, 어, 치즈 봐. 이렇게 팔아.
아, 저 치즈 맛있는데.
응, 맛있더라, 진짜. 치즈, 뭐, 올리브. 이거는 아까 자기 먹었던 거고.
근데, 음,
음, 짜더라고. 음식이 짜. 많이 짜.
고기. 헉, 고기 너무 많아, 인간적으로.
Madam, two hours of free.
아,
아,
이 시간은 공짜래요. 주차, 주차 물어본 거지? 응, 응.
아.
그렇군요. Thank you. 이렇게 해가지고 십오 점 사육. 이만 원 좀 넘게 쓴 것 같은데? 포도, 포도인 줄 알고 난 샀어. 음.
맛이 이상해?
음.
버릴 것 같아?
어. 고기를, 어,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을 사긴 샀지만, 만 원 돈 정도에 사긴 샀지만, 뼈도 있고, 여기에, 아까 자를 때 보셨죠? 큰 칼로 자르는 거. 그러니까 뼈도 있고, 기름도 많고 그래서 일 킬로그램라고 하지만 둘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그만큼 못 먹는데, 요거 아까 산 거.
이 그 뚜껑 좀 까봐. 그 맛 좀 한 개만 먹어서 매운 거 얘도 실 내가 닦아?
그걸 자기가 해야지. 저 포도같이 생긴 거는 못 먹을 것 같아. 우리는 안 먹을 것 같아.
일단 뭐 이렇게 커 또 고추긴 하네.
조금 먹고 거기다 잘라, 얘들은 한 입만 먹어.
매워.
아우,
시큼하고 우리 그 예.
피클이지. 고추 피클 같은 거겠지. 오이 피클 하듯이.
음, 어우 맛있어.
아, 먹을만해?
먹을만해 난.
아, 잘 됐네.
어우 매워.
몇 개 꺼내놓고 하나만 더 꺼내놓고 닫자.
음. 어우 시큼하고 좋아.
요런, 그 다음에 이 김치 먹고 싶어서 지금 고기 먹는 거야. 그지?
음, 어우 좋아 좋아 좋아.
빵, 뭐 햄버거, 파, 피자, 파스타 너무 질려.
세 개.
볶은 김치가 있고 삼겹살이 있고 고추가 있고 김광석 노래가 있고. 네, 이게 지금 저희가 이동하느라고 좀 그랬는데 남들은 점심시간이라서 바다에 나가 있거나 또 조용조용 그냥 가만히 책 보거나 누워 있거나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제일 시끄러운 건 저희뿐입니다.
아, 그래 좀 떨어져 있으니까 괜찮잖아.
아, 그러니까 좀 외진 곳으로 와서 괜찮긴 하지.
이게 그때 채소 샐러드에 먹던 그거에 약간 쓴맛이 나.
음. 아.
루꼴라 같은. 다른 거. 고추도 먹고. 이거 더 쌈처럼 먹어봐.
아. 나 이 고추만 먹어도 되겠다.
난 마늘 더 먹어.
조금 싸온 거고.
응.
뭐 김치 있고, 치고는 이제 얘 먹, 얘 먹고, 얘 그냥 이렇게 쌈처럼 싸고,
어, 쌈처럼 그냥. 응.
싸고 김치 하나 싸고 얹고, 한 가닥만 얹어야 돼. 아이씨.
아껴 먹으라고. 김치 마지막 김치라고.
그래서
이렇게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음,
근데 빵 이런 거 먹다가 <laughs> 탄수화물만 먹다가 너무 맛있지.
이거 그냥 오버, 오버 액션도 아니고 그냥 과장된 것도 아니고 진짜야.
찐이야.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가스는 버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가야지.
가스.
오늘이 마지막이니까.
캠핑 오늘이 마지막이지. 내일은 호텔에서 자야지.
음.
내일 하루 남았다. 집에 간다. 막 이래.
네, 벌써 내일이 마지막이야. 그러게. 여기서 내일 저쪽 가서 잘 거,
잡아야지.
네, 뭐 호텔이든 뭐든 잡고.
응.
그럼 가스는 분명 여기서 버리고 가야 되겠네.
응. 아무튼 오늘이 마지막, 내일이 마지막이야.
집에 가고 싶었지?
나는 이렇게 컨, 몸 컨디션도 조금 안 따라주고 이럴 때는 가고 싶다가 또 지금은 또 좀 아쉽다가 그래 반반이야.
응. 반반이야?
응. 집에 애들 밥 해먹고 회사 다니느라고 힘들었을 거 생각하면 집에 가고 싶기도 하고.
아, 아들은 다 알아서 하는 건데 뭐.
<laughs> 어, 그럴, 그럴 어쨌든. 내일 또 저희가 리에카에 넘어가는데 리에카에 잠자리를 구하고 있습니다.
주차장이 딱 같이 있어야 되는데 어떤 건 보면 유료 주차장에다 주차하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이게 빨리 나가 놀아야 되는데 요런, 요런 거 찾는 또 시간이 한참 걸려. <laughs> 아까 점심 먹고 뭐하고.
갔다 와서 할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는 김에 해야지, 예약해야지. 내일이 마지막 밤인데 마지막 밤 잘 곳을 정하고 있습니다. 저기 있어. 사진 속에 그곳이 저기 있어.
저 뭐, 아, 그지?
어, 어.
그러네. 다 찾는다고 했잖아. <laughs>
이따가 잘, 이따가 또 저기 주차장에 헤매면 안 된다고.
여기가 더 번화가고 크고 하네.
어, 우리가 이, 에, 있었던 데는 오파티야, 오파티야 거기 중에서도 조금 안쪽이었던 거야.
그지? 아,
날씨가 그리고 막 미세먼지 같은 게 없으니까.
음.
아,
아, 저 다리로 건너갈 거다. 저쪽 다리.
너무 예뻐.
이따 올 때는 저쪽 다리로 건너가야 돼.
어. 그래, 그래, 그래. 아까 우리 시골 쪽 바다에서 놀았으면 여기 도시 쪽 바다로 온 거야. <laughs>
와, 여기 사람들이 몰리, 몰리는 이유가 있구나.
음, 그러니까.
그냥 완전 풀장이네.
음, 음, 그러니까.
자연 풀장.
성당도 좀 보고 또 바다에 동상이 또 소녀와 갈매기라는 동상이 있더라고. 또 책자에 보니까 그것도 좀 보고 후딱 보고 들어가서 또 쉬어야지.
<laughs> 맥주 먹어야지, 맥주.
지겨워. 맥주 지겹지도 않아. 와, 이게 단가 봐. 소녀와 갈매기상 저쪽이었나? 반대인가 보다.
어, 좀 내려가야지, 이제.
책자에 보면은 여행자들이 꼭 한번 들르는 곳이래요. 여기가 소녀와 갈매기 동상.
여기 등산까지는 못 가는구나.
응, 전에 책자에서 보면은 갔던데. 환상이긴 하다. 와. 음. 하... 왔으니 몸을 담근다고요? 마음대로 하세요. 여길 또 언제 오시겠어요? 이제 크로아티아는 안 오지. 두 번이나 왔는데. 어? 잠깐 담갔다 가자. 그럼 바로 들어가자. 깊긴 하다.
깊은 거 느낌상.
어. 어. 아, 바람 좋다.
시원하네.
응. 한국, 한국말 알려주고 있어.
안녕.
<laughs>
안녕. 바이바이.
좀 더 가까운 주차장으로 왔었는데 주차 요금을 내고 이제 나가야죠.
음. 예, 어쨌든 이렇게 부딪히고 말이 안 통하더라도 어, 가서 물어보면 또 얘기를 해주거든요. 근데 짧은 단어 몇 가지만 안다면 이렇게 저희처럼 또 할 수 있어요. 저희도 많이 헤매고 다니거든요. 일단.
땀난 거 봐요.
그 카드 cash를
여기
그렇게 하면 영수증이 다시 나올 거라고.
이렇게 하면 지불된 거지.
오케이.
이제
예, 지불됐으니까 나갈 때 이걸 넣, 넣고 나가면
넣고 나가기만 하면 되지. 아까 됐고, 어, 영수증도 나왔고, 여기가 예, 지하 일 층에 됐거든요.
영수증 나와. 아, 이거 이게 이제 필요한가 보다. 잠깐만 여기 보세요. 큐알 코드가 또 있거든요. 아니 큐알 뭐 이거 코드 요거를 또 찍을 수도 있어요.
어, 어. 네, 눌렀어. 지하 일 층에 있어. 응. 아, 근데 진짜 우리나라랑 달라서 이 주차 때문에 이게 그리고 방법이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잖아. 주차 방법이, 주차 요금을 내는 방법이.
음, 음.
그래서 이, 오늘은 이거, 내일은 저거, 이따가는 또 저거 이러니까 어우, 하나 이제 익숙해지면 또 하나가 그러고 또 하나가 그러고.
매, 매일매일 공부를 해야 돼 또.